코로나 때문에 불안해도 스마트폰을 개통하기에 대리점을 방문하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앞으로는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 비대면으로 구매가 가능해졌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십삼 일 서울 왕십리 비트플렉스 야외 주차장에서 갤럭시 노트 이십의 개통 행사를 가졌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흥보 모델 피겨 여왕 김연아와 함께 갤럭시 노트 이십의 개봉기와 사용 시연을 진행했습니다. 가장 눈에 띈 건 대세인 비대면 서비스의 일환으로 드라이브 스루를 통한 갤럭시 노트 이십의 구매입니다. 개통식에 초대된 오십여 명의 사전 예약자들은 티맵 택시를 타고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 갤럭시 노트 이십을 구매했습니다. 가수 송가인과 나태주의 축하 공연에 차량 경적 소리가 행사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특히 송가인 씨가 무대에서 내려와 늘어선 차들 사이를 누비자 일부 관람객들이 썬루프를 열고 고개를 내밀어 환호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하여 전통적인 방식에서 탈피해서 드라이브 스루라는 컨셉의 어, 개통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대구경북지원본부를 대표해서 봉사활동에 참여하셨습니다. 수상하신 전봉기 과장님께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주시고요.
현재 노트 이십 사전 예약은 노트 텐과 비슷한 수준으로 어,
다음으로는 우리 김연아 씨께서 드래곤 이동훈님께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실적을 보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상을 도와주신 세 분과 수상하신 히어로분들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언택트 상황에 대비하여 온라인으로 주문과 개통까지 모든 서비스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을 준비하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은 오는 십사 일부터 사전 개통이 시작되며 이십일 일 정식 출시됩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이날 행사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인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임 체험장을 설치하고 다음 달 십오 일 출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 기자입니다.